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아는 그 셰프님께서 미국에서 그 알게 되신 분인데 어, 그분께서 이렇게 음식을 주셨어요. 폭립하고 그 뭐라 그래야지? 치킨 바비큐? 예, 요걸 주셨는데 너무 양을 많이 주셔가지고 이게 남아서 그냥 그 냉장, 냉장고 냉동실에 보관이 돼 있었거든요. 예, 그래서 제가 요 치킨은 그냥 전자레인지에 굽고 돌리고, 그 다음에 요 폭립은 조금 간장, 또 물엿, 케첩으로 이렇게 좀 소스를 해가지고 지금 범벅을 해서 이제 먹으려고 준비를 했습니다. 짜잔! 네, 오늘은 맛있는 육류가 준비되어 있는 만큼 레드 와인으로 준비해봤습니다. 자, 식사 맛있게 하세요. <laughs> 아, 이 와인은 향이 되게 좋네요. 부드럽고 목 넘김이 부드럽고. 아, 자. 음, 음. 아니, 어떻게 일주일도 넘은 게 이렇게 부드럽고 맛있을까요? 음. 미국이 좋은 게 한국에서 비싼 게 미국에서 싼 것들이 좀 몇 개 있어요. 예를 들면 과일, 애플망고 같은 게 우리나라에서 되게 비싸잖아요. 여기는 애플망고 되게 크고 잘 익고 아주 향도 좋고 맛있는 게 한 개가 어, 일 달러를 안 해요. 한 팔십 센트? 예, 그 정도밖에 안 해요. 이걸 다 구워진 걸 주셨거든요, 사실. 근데 뻣뻣하지도 않아요. 음. 어떤 특별한 기술이 들어갔길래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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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맛있어서 마구마구 들어가네. 음.
음. 와인 한 잔. 흥분을 가라앉혀야겠어요. 너무 맛있어가지고 허겁지겁 먹고 있었어요. 아, 개인적으로는 화이트 와인보다는 레드 와인이 더 목 넘김이 부드럽고 좋은 것 같아요. 뭐라 그럴까? 화이트 와인은 약간 차게 먹잖아요. 너무 상큼한 느낌이랄까? 제가 과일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너무 상큼해서. <laughs> 너무 상큼한 것들을 별로 안 좋아해요. 음. 물론 뭐 이런 와인의 종류는 음식에 따라서 결정이 되겠지만 개인적으로는 레드 와인은 해산물 빼곤 다 맛있는 것 같아요. 원래 해주셨을 때 그 맛도 맛있는데 이게 냉장고에 오래 들어가 있으니까 겉에 양념으로 한 번 더 제가 코팅을 시켜준 거예요. 그래서 아까 식용유, 물엿, 간장, 케찹, 그리고 마지막에 후추 조금 통, 통후추 뿌려가지고 그걸 그냥 이렇게, 어, 볶아서 후라이팬에 이렇게 한번 볶아가지고 이게 무친 건데 그 소스가 별것도 아닌데도 맛있어요. 그러니까 계량도 안 하고 그냥 찍찍 넣은 건데 그 세 가지 조합은 그냥 고기하고 무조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손으로 먹어야겠다. 음. 음. 이거 맛있는 게 느껴지시나요? 너무 맛있어가지고. 음. 음, 맞다. 아까 미국이 싼 거, 아스파라거스, 애플망고 이런 것들은 미국이 싸요. 음, 대체적으로 지금은 환율이 올라서 그래서 더 비싸졌죠. 그리고 지금 이제 미국도 인플레이션이 심각하거든요. 근데 또 제가 아는 분은 한국은 임금은 안 올랐는데 다른 물가들이 너무 올라가지고 이제 인플레이션을 사람들이 되게 이 심각하게 체감을 하는데, 여기는 제가 이제 여기 미국에 계신 지인분께 여쭤보니까 오히려 임금이 많이 올랐다는 거예요. 인플레이션이 돼서. 그래서 자기네들은 인플레이션이 돼도 별로 부담이 없다는, 오히려 수입이 더 늘어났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음, 미국이 인건비가 비싼 나라잖아요. 그럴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뭐 이거는 주마다 다르니까, 주마다도 다르고 뭐 일단은 그분의 개인 의견이니까 이거 그 그분의 내용이 뭐 미국의 대표 뭐 미국 대표성을 띈다고 볼 수는 없지만 하여튼 그분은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 그리고 참고로 제가 살고 있는 이 포틀랜드가 속해 있는 oregon주는 소비세가 없어요. 그래서 보통 미국을 가면 이렇게 속는 게 택에 붙어 있는 가격만 보고서 이렇게 딱 사람들이 계산을 하잖아요. 어, 요 정도면 얼마겠다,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막상 결제할 때 보면 tax가 막 이렇게 붙는데 여기는 택에 있는 가격이 그대로예요. 그러니까 그 가격에다가 이제 환율 곱해가지고 대충 조금 수수료 이렇게 얹어가지고 하면은 그 가격이 맞는 거죠. 음. 그래서 소비하기엔 좋은 그 도시가 여기 oregon주인 것 같아요. 음, 음, 진짜 맛있다. 음. 꽤 양이 많은데. 다 먹고 치킨만 남았어요, 이제. 치킨 두 점. 이 모양이 닭가슴살인 줄 알았어요. 보여드릴게요.
이걸 처음에 주셨을 때 닭가슴살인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아, 닭가슴살 조금 뻑뻑한데 라고 생각했는데 닭가슴살이 아니라 닭 허벅지살이에요, 이게. 그러니까 어, 요 밑에 요렇게 다리가 있는, 발이 있는 거, 다리와 발이 있고 이게 허벅지살인 거예요. 역시 미국 닭. <laughs> 제 얼굴에 절반 크기의 허벅지. 살 좀 봐요. 닭다리살이. 음, 전자레인지에만 돌렸는데 사실 귀찮아서 오븐에 좀 구워야 되는데 오븐은 오래 걸리잖아요. 그래서 그냥 전자레인지 한 이, 삼 분 돌렸는데 이것도 역시나 맛있네요. 닭 냄새가 하나도 안 나고. 음. 음. 와인이 한 모금 남았네요. 치킨을 먹으니까 이번엔 화이트 와인으로 좀 교체를 해야겠어요. 잠시만요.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오! 우리 남편이 좀 먹다가 남겨놓은 건데. 음. 아, 코르크가 유리로 돼 있네요. 음. 이런 거는 재활용을 해야겠어요, 병을. 자, 보면 향이 너무 좋아요. 너무 상큼해요. 음! 해산물이, 해산물이 땡기네. 해산물을 꼭 먹어야 되는 와인이네요, 이거는. 보니까 비싸 보이는데 맛이. <laughs> 저도 먹는 걸 워낙 좋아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저의 일상을 찍어보자. 원래 이런 취지로 유튜브를 시작한 거거든요. 제가 이제 일 년 있으니까 이 나의 일 년을 좀 기록해보자 이런 취지에서 하는 게 재밌어요. 음, 먹을 때마다 감동스럽네. 너무 맛있네.
예전에 제가 그 출장을 갔었는데 제가 외국에서 좀 한 일 년 정도 체류한 적이 있어요. 예, 업무 때문에. 근데 거기 이제 호텔에 묵었었거든요. 그때 처음 이런 그 서양인에 대해서 제가 과- 가까이에서 관찰했던 그런 시간이었었는데, 그러니까 뭐가 나쁘다 좋다라기보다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렇게 사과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이렇게 입에 물고서 이빨로 베어 먹잖아요. 외모가 서양 쪽이었던 그 사람들은 이렇게 아침에 보면 되게 작게 썰어가지고 한 입에 넣고 이렇게 입술을 떼지 않고 오물오물오물오물 먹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게 참 좋아 보이기는 했었어요. 왜냐면 우리나라는 그런 교육을 글쎄 저만 그랬는지 몰라도 이렇게 뭐 그런 거를 딱히 배우진 않았던 것 같은데 이렇게 한 조그맣게 잘라서 한 입 물고 오물오물오물 오래 씹는 거를 예, 봤는데 그게 좀 좋아 보였어요. 그때 제가 느끼기엔. 갑자기 그 애가 왜 나왔죠? 지금 이걸 한 입에 다 먹으려다가 <laughs> 이걸 지금 다 한 입에 넣으려다가 <laughs> 그때 그, 그 외국인이 생각나서 말씀드렸습니다. 음, 이렇게. 그리고 음, 음식이 입안에 있을 때는 절대 말하지 않더라고요. 그거는 좀 지키기가 어려운 것 같은데, 왜냐면 음식을 먹으면서 대화를 하는 문화잖아요, 우리는. 그러면 막 이렇게 음식을 잔뜩 입에 물고 뭐 입 안에 있는 음식들이 다 상대방한테 보여가면서 먹지는 않더라도 어느 정도 음식물이 입안에 있는 상태에서 말은 하는데, 그때 이렇게 제가 느꼈던 그 외국인은 뭘 먹고 있는데 상대가 어떻게 하다가 질문이 나오면 이렇게 천천히 음, 끝까지 다 먹고 꿀떡 삼키고 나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네, 뭔가 그런 선진 문화는 배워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때 잠깐 그렇게 했던 것 같은데 또 다시 돌아와서 <laughs> 음식을 입안 가득, 네, 욕심을 부리면서 입안 가득 넣어서 꾸역꾸역 먹으면서 말 걸면 또 거기다 얘기하고 이러고 있었네요, 제가. 오늘은 제가 빨리 아기를 데리러 나가야 되는 관계로 요걸 마지막 한 입, 요 와인도 마지막 한 입을 하고 카메라를 꺼야겠어요. 어, 먹고 있는데 아쉽네요. 음. 전 다녀와서 나머지를 먹어야겠어요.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안녕!